안녕하세요. 3호 7세 마이타운 누리활동을 소개해드릴 안유리입니다. 추가 누리활동과 누리활동을 설명드리기 전에 스토리텔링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이번 마이타운은 주사위를 이용한 스토리텔링입니다. 선생님들께서는 조금 큰 사이즈의 하드보드지를 준비하시고요. 이제 그것을 이용해서 주사위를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주사위의 각 면에는 저희 책에 나와 있는 이제 장소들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뭐 library, hospital, firehouse 모두 다 붙여주시면 되고요. 그런데 저희 책에 나오는 장소는 총 7가지의 장소예요. 이제 주사위는 6면이지요. 그래서 마지막에 park는 이렇게 크게 사이즈를 뽑아주시면 되시고요. 나무 부분을 칼집을 냈어요. 그래서 그 책에 나오는 표현 중에서 breeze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래서 나무가 이렇게 흔들리면서 breeze가 된다는 거를 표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사위를 스토리텔링 순서에 맞게 놓으신 다음에 이렇게 앞에 등장인물들을 놓고 스토리텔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 아이들이 사실 이렇게 가만히 서 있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방법은 하드보드지를 조금 가늘게 자르신 다음에 살짝 접어주세요. 살짝 칼집을 내신 다음에 접어주시고 이 뒷부분에 블럭이나 clay를 이용하셔서 고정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딱 세우면 아이들이 흔들림 없이 잘 서고 있고요. 이렇게 등장인물들을 세우고 하면 선생님의 손이 조금 더 자유로워지기 때문에 재미있고 유익한 스토리텔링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재미있게 수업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유닛 1 누리활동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닛 1은 This is my town, let's clean up 이라는 제목으로 하는 신체 영역 활동입니다. 지저분해진 마을을 깨끗하게 청소해보자 라는 주제로 활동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먼저 이렇게 마을 지도를 좀 큼지막하게 뽑으신 다음에요. 이걸 바닥에 두시면 돼요. 그러시면서 This is my town. 그래서 아이들이 This is my town을 한번 발화해 볼 수 있게. 그 다음에 신문지를 뭉쳐놓은 거나 다 마신 우유팩, 요구르트 통을 여러 개 준비하셔서 이렇게 지저분하게 보일 수 있게 이렇게 흩뿌려 두세요. 그러고 나서 Let's clean up 하면서 아이들에게 이렇게 비닐봉투를 하나씩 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주고 이제 우리 청소해보자. 마을을 깨끗하게 청소해보자 하면서 아이들이 이렇게 집게를 이용해서 쓰레기를 집어서 봉투 안에 넣을 수 있게. 그래서 마지막에는 깨끗해진 마을을 보면서 좋아할 수 있는 그런 거. 그래서 여기서 잊지 말아 하셔야 되는 거는 This is my town 이라는 문장을 꼭 발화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유닛 1의 추가 활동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닛 1에서는 Firehouse랑 Hospital을 배우게 되는데요. 이제 그것을 조금 응용할 수 있는 활동입니다. 선생님들께서는 이렇게 된 모양으로요, 여러 개를 뽑아주신 다음에 바닥에 놔주세요. 그리고 주사위를 던져서 주사위가 나온 수만큼 아이들이 이 그림 위로 폴짝폴짝 띄울 수 있는 활동입니다. 그래서 한 아이를 지목하신 다음에 주사위를 던지게 한 후 아이가 3칸, 3이 나왔어요. 그러면 3칸을 뛰면 되겠죠. 그리고 앉아있는 다른 아이들이 Where is this? 라고 물으면 여기에 서 있는 아이가 This is hospital. I want to be a doctor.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게. 그리고 또 다음 아이가 이렇게 해서 계속 그 문장을 발화할 수 있게. 그래서 This is a hospital. I want to be a doctor. This is a firehouse. I want to be a firefighter. 이 문장을 발화할 수 있는 활동입니다. 유닛 2는 Who are you? 라는 Art Music Movement 영역 활동입니다. 이 부분에서는 아이들이 직접 의사가 되어보고 소방관이 되어보는 활동을 하겠는데요. 선생님들께서는 실제 소품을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청진기라든지 주사위 아니면 이렇게 아빠 하얀 와이셔츠를 준비해서 의사 가운을 표현해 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는 소방관들이 입는 조끼예요. 이거를 준비해 주셔도 좋고요. 그리고 이제 빨간 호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물이 좀 뿌려진다는 모습이라든지 물 뿌리게 빨간색을 좀 감싸서 extinguisher를 <laughs> 표현해 주셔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아이를 지목하셔서 이제 의사 옷이나 소방관 옷을 입혀준 다음에 앉아있는 아이들이 Who are you? 라고 물으면 아이는 I am a doctor. 그리고 다른 아이가 또 I got hurt 하면은 Don't worry, it will be okay 하면서 이렇게 좀 치료를 해준다는 시늉을 하거나 해서 간단한 role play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소방관도 마찬가지로 Who are you? 물으면 I am a firefighter. 그래서 Look, it's a fire! 라고 물으면 I'm putting out the fire 하면서 물을 넣으신 다음에 막 이렇게 뿌리면 아이들이 되게 재밌어 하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role play를 하면서 doctor와 firefighter에 대해서 바로 알 수 있는 활동입니다. 그 다음으로 제가 추가적으로 준비한 활동은요. 역시 마찬가지로 doctor와 firefighter를 배울 수 있는 활동입니다. 요 그림은 그 의사의 그림과 소방관의 그림을 세 등분해서 자른 그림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좀 잘 안 맞죠. 그래서 이렇게 선생님이 자, 이제 의사를 한번 찾아보자. 이렇게 해서 그림을 넘기는 거예요. 아이들이 막 넘기면서 아이들이 stop 외치면 그림이 맞거나 맞지 않거나 해서 guessing을 할 수 있는 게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딱 맞추면 Who are you? 그래서 Doctor, I am a doctor 하면서 얘기해 볼 수 있게 마찬가지로 넘기면서 Go, go, stop, go, go, stop, go, go, stop 해서 이렇게 하면 firefighter의 그림이 나와요. 그래서 선생님이 Who are you? 하면 Firefighter, I am a firefighter 라는 문장을 발화해 볼 수 있는 활동입니다. 유닛 3는 What do you want to be? 라는 제목의 Social Study 영역 활동입니다. 이 활동에서는요, 지금까지 배운 doctor와 bakery, firefighter, hairdresser 모든 직업에 대해서 제목 이제 발화해 보는 활동입니다. 선생님들께서는 이렇게 단어 카드 교구재에 있어요. 교구재에 있는 단어 카드를 오리신 다음에 뒤에 찍찍이를 붙여주세요. 그래서 아이들이 똥망치를 들고 이렇게 캐치 할 수 있게. 그래서 만약에 아이가 이렇게 잡은 단어 카드가 firefighter이면 여기에 해당되는 소품을 간단하게 입는 거예요. 이렇게 소방관 옷을 입거나 아니면 extinguisher를 아이들이 이렇게 짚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앉아있는 아이들이 What do you want to be? 라고 물으면 I want to be a firefighter 라고 바로 할 수 있게 해서 네 가지의 직업을 모두 얘기해 볼 수 있는 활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추가 활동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활동에서는요, hairdresser라는 부분을 조금 강조를 했는데요. 이렇게 먼저 선생님께서는 좀 재미있는 헤어스타일의 머리띠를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한 아이를 지목을 해서 그 아이는 이제 hairdresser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이가 이렇게 한 친구를 머리 헤어스타일을 바꿔주고 싶은 아이를 데리고 와서 미용실처럼 손님이 된 아이는 앉아있고 이제 hairdresser인 친구는 서 있는 다음에 I am a hairdresser. I can cut your hair nicely 하면서 손님이 된 친구에게 이렇게 씌워주고 머리를 붙여주는 거예요. 와, 그러면 I look great 라고 손님이 된 친구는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아이들과 헤어스타일을 바꿔보면서 재미있는 활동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유닛 4에서는 Check the Place라는 Math and Science 영역의 보드게임 활동입니다. 선생님, 보드게임은 잘 아시죠? 아이들을 이렇게 조금 몇 개의 팀으로 나누신 다음에 주사위를 던져서 주사위에 던진 숫자만큼 말을 옮기면서 하시는 게임이고요. 이 부분에서 잊지 말아야 할 발화는요. 나머지 아이들이 Where is this place? 라고 물으면 This is the hospital, this is the library, this is the hair salon, this is the firehouse 라고 아이들의 말이 놓인 장소에 따라서 알맞게 발화하시면 되겠습니다. 유닛 4의 추가 활동으로 보여드릴 활동은요. 지금까지 배운 장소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는 활동입니다. 선생님께서는 이렇게 단어 카드를, 장소가 적힌 단어 카드를 준비하셔서요. 이렇게 주사위 안에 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들이 주사위를 던지게 하고서 만약에 헤어 살롱이 나왔다 그러면 그림에서 헤어 살롱을 붙일 수 있게, 아이들이 원하는 어느 장소이든 상관없이 붙일 수 있게 하고요. 나머지 아이들이 Where do you want to go? 라고 물으면 I want to go to hair salon 이라고 얘기할 수 있게, 그래서 마이타운에서 배운 장소들은 아이들이 발화할 수 있는 활동입니다.